아, 손이 얼었어. 아, 꽁꽁 얼었어. 와, 안돼. 씨, 손이 안 움직여, 손이. 완전, 아, 전으로 돌아갔네.
아, 영호야 왜 그래?
아니, 최근에 손이 아파가지고 그 전으로 돌아갔어요. 아.
아, 그래?
아니, 아. 왜 이렇게 핑핑 돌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지금. 뭐야, 이거? 아, 원서칠 당하네. 아, 왜 이렇게 핑핑, 아, 왜 핑핑 돌지? 아, 미치겠네.
잖아. 미네랄 이제 안 넘겨지는 거 아니야?
그거 잘 넘어가.
고쳐본다, 내가. 난 진짜 중요한데, 세팅이 이게, 씨.
와우! 1대 1대 2 교환 2등.
안 돌아와.
좋아요. 나이스.
아.
동행비 GPU 돼 있었는데 형 이거 한번 다시 들어가 봐. 엔비디아.
잠깐만.
마우스 설정에서 뭔가를 만주진 않았어?
어때?
좀 나아요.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튕기는 건 없어졌어요.
오호.
감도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좀 안 맞는 건 어쩔 수 없고. 이따 올게요.
화이팅!
네. 하루에 2번 패배는 없다, 영호야. 멘탈 나가지 마. 지금 너 멘탈 너무 나가 있어. 멘탈 나가지 마.
그 게이트 그림이 없어졌어.
<laughs>
뭐 죽어가지고.
<laughs> 앞으로가 맞네. 죽었구나.
어.
까비.
아씨, 짱나네, 유영진.
영진 짱나네.
영호가 이겨줘라.
이겨주겠지. 아까는 뭐 감도가 안 좋았다잖아. 홀리 쉣, 벌써 2시야?
뭐야, 뭐 바빠?
어,
왜?
내일도 많이 못 자겠네. 어,
왜 뭐 있어?
그냥 아기가 일찍 깨면 못 자는 거지.
애기 몇 살인데 지금?
20개월. 아, 어제도 짐 풀고 정리한다고 4시에 자고 7시 반인가 8시에 깼어. 어,
이든이가 나중에 재호한테 효도해야겠네.
나중에 말 안 들으려면 진짜 화낼라고. 어리니까 봐준다, 지금. 멋 모르는 애기니까 봐주는 거야.
화내고 또 울려고.
<laughs>
<laughs>
명훈이는 애기 안 만들어?
너는 결혼 안 해?
너는 이미 했어. 나는 이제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여러분들. 빨리빨리 하세요, 빨리빨리.
아 진짜 생각이 없어 명훈아 너는? 애기?
나 아직 뭐 그렇게까지는 없어.
오.
약간 요가족? 아닌데 그 파이어족?
딩크족?
그거 가지고
아, 딩크족?
<laughs> 요가족.
뭐야?
요가 파이어야?
<laughs> 나 그것 때문에 헷갈렸네.
<laughs> 아, 뭐 그런 건 아닌데?
영어는 뭐 만들라고 마음 먹으면 바로 만들지. 고라 희한하네.
뭐가? 뭐가 희한해?
분명히 11가스로 봤는데 나는 아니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근데 투서플 먼저 찍고 팩을 짓네. 오, 야야야야야야!
설마 죽겠나?
걸리니님 별풍선 67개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그러니까 좋은 거지.
형님 래프 화이팅입니다.
67개. 아이고, 감사합니다. 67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았다.
예.
웨이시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오, 커맨드. 영진이는 원마린.
우린 투마린. 어? 선! 머신샵.
이거는 심리전 넣었죠. 원벌 안 찌른단 마인드.
제발.
땅크 찍어서 미는 거지 이거.
그치? 탱크 하면서 이제 투팩 vulture 찌르기 이런 거 하려고 하는 거지.
제발 뛰지 말아줘.
아까 같은 이네?
아.
근데 여기 좀 가까워서 뛰면 빡세지 않나?
박사지 이거 지금 팩이라는 거야. 두 마리 세워놓고 vulture 빼놓은 척. 근데 얘 가끔 그냥 미친놈처럼 오던데.
와.
아, 죽었다.
그냥 온다.
아, 이거 어떻게 바로 뛰어.
얘 그냥 올 때도 있어.
뭐야. 아, 씨.
망했다.
뭐야.
아, 이거 죽었는데?
여기서 더 안 털리면?
아, 이걸 뭐 바로 뛰어.
여기서 더 안 털리면!
아, 제발 영호야.
2마린,
아, 심리전인데, 씨.
아, 씨발. 너무 많이 털렸다.
오킬?
2마린, 2마린, 3인
뭐야, 뭐야, 뭐야.
와, 이걸 바로 뛰네?
제발.
와.
아, 이거 뭐야.
어쩔 수 없어 이제. 지금부터 잘하면 지금부터 잘해봐.
핵 타이밍 보고 알았나?
지금부터라도.
아, 벌써 찍었으면 개 좋았는데, 내가.
아니, 잠깐만요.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아.
이거 풋볼 양념질 좀 해줘야 되는데.
네.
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갔는데 그냥?
우리 command를 아예 못 지워.
아니, 뛰면 안 됐던 것 같은데. 아, 너무 잘 털리는데.
그래도 심시티를 어떻게 해봐. 어차피 3팩은 본진장으로 돌아가니까 어차피.
없다. 야, 누구 뽑아줄까? 말만 해.
아니, 아직 모르는 거 아니야?
졌어, 이거.
투탱크 바로 뛰면 안 돼? 어차피 여기서?
졌어, 졌어, 졌어.
졌어? 투탱크 바로 뛰면 안 되는 거야?
어.
이렇게 털리고도 이기면은 다 저 빌드 하지 않나?
아니 근데 어차피 이거 3팩은 완성됐고 투탱크 오고
이게 병력이 안 찍히지 않아 우리가?
two 탱크 안 와.
돈이 되나?
돈은 3팩토리 vulture는 찍히잖아 어차피.
우리 vulture도 안 오고 탱크 서 있는데 그냥?
그러니까.
근데 영호야 탱크 뭐해? 왜 그래 영호야?
뭐해 영호야?
죽었다 이거. 아 다행이다. Vulture 살았다. 필 리페어 해봐. 언더 데미지 리페어 개사기!
아,
아 저거 살았으면 혹시 몰랐겠는데?
일단 죽여봐.
죽여봐 그럼.
탱크 죽여봐 일단. 오 한타 있는 거 아니야 아직? 아니 이거 한타 있는 거 같은데?
한타 있나? 탱크 나왔는데 상대도?
아니 어쨌든 똑같이 원탱이잖아.
벌써 써야 그래.
독골 됐고 마린 어그로 끌고 영호 해봐.
어?
오, 탱크 잘 때렸는데?
오 점사가 맞아?
탱크 잘 때렸어.
맞네? 잠깐만 이거 이긴 거 아니야? 이러면 3팩 벌써 계속 오면은?
제발.
제발 영호야 제발 마무리해라.
제발 영호야, 제발 영호야.
이긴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내가 말했잖아. 재호야 어차피 3팩 어차피 돌아간다고 했잖아. 내가 어차피.
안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 본데 우리?
근데 여기서 더 피해 더 줘야 돼. 아 돌아가.
뭐야 이거 왜 이래?
일꾼이 아예 안 찍혀 우리가 지금.
컨 좋다. 근데 컨 너무 좋아 지금. 개빨 먹고 있어. 이겼다!
개 빨아먹었다.
와!
개 빨아먹었다! 탱크 살려!
개빨아!
제발.
이거 다 따라온 거 아니야 근데 이미?
아직 일꾼 적어. 우리가 적어. 더 털어야 돼. 일꾼이 거의 없어 우리가.
나 그 앞마당 일꾼 아예 안 뽑았네. 안 붙였네.
일꾼이 너무 없다 우리.
죽여야 돼, 죽여야 돼.
더 해야 돼 영호야 여기서. 많이 나올 때 어그로 끌고 가자. 위에 거. 더 좋아. 아 많이 나와.
아, 씨.
마인업이 되는 게 근데.
마인업이 우리가
아 마인 깔고 여기서 운영이 되나?
근데 인구는 우리가 앞서.
근데 일꾼 차이가 좀 많이 나 보이는데?
그니까 지금 안 돼?
아닌가?
아니야.
우리가
가.
아니 일꾼 거의 비슷해.
훨씬 적은 거 아니야? 그래?
아니 봐봐. 영사가 지금 본진에 11마리거든?
밀리안
두 개 보냈어 앞마당으로.
앞마당에 12마리고. 근데 우리가 11마리고 앞마당에 18마리거든? 3마리 차이야, 3마리 차이.
<laughs>
3마리면 얼마 안 나는 거 아니야?
세 마리면 뭐.
그렇지? 더 털어야겠다. 마인 깔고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 돌려서.
근데 많이 불리한데 갑자기? 갑자기 왜 이렇게 불리해 보이냐? 순식간에?
이게 영진이가 와줘야 돼. 와주고 우리가 vulture 소수 돌려서 털고 우린 탱벌로 막는 그림 나와야 돼.
탱크 숨긴다.
영호야 탱크 까먹은 거 아니지?
숨긴 거 같은데?
숨긴 거지?
숨기고 숨기고. 일부러 안 보여주는 거야.
언덕 안 될 것 같은데 영호야. 너 탱크 찍었잖아. 한 3벌 쳐만 빼놓지 재워 말도 내 앞에.
투탱크 때 스캔 쓰고 밀려고 하는 거 같은데?
그런가 보네.
그런 거 같기도 해.
또 숨겼다.
아, 근데 two scan만에 앞마당까지 못 갈 것 같은데. 한 방, 두 방이면 모자란데?
영호는 가지.
이게 siege up까지 해야 돼. 그러면
했어, 지금 눌렀어.
돌렸어.
이게 올라갈 수 있나, 애들이? 이걸 올라갈 수 있을까?
스캔 한방 풀어서 일단은 언덕 올라가고.
상대가 방해 안 하면은 되는데.
아, 시즈 하면서 올라갈 생각이네.
개쇼분데 진짜 이거 영호.
뒷방 온다.
오, 밟는 줄.
오씨 무서워 무서워. 벌써 두 개라도 먹어. 그거 크다 은근히.
그렇지.
어? 근데 잘 왔는데?
어, 빼주는데?
이거 영사 입장에서 좀 뒷방치기 까다롭던 거 아니야 우리가?
이제 뭐 없는데? 그러게? 탱크 안 가?
테크 안 와! 영호야 테크 뭐해!
영호야, 아유, 아무것도 없는데.
아, 마인 있을까봐 안 왔다.
영호야 테크 뭐해!
배제하지. 아, 배제하고 가지, 그냥, 영호야.
너 안 밟잖아 원래 영호야.
아.
그래도 쪼이면 할만할 것 같은데?
너 스캔 많아 생각보다 빨리 찬다. 벌써 50 찼네.
압박 미쳤는데, 지금? 이거 일꾼 동원해야 될 것 같은데, 영진이?
아래에서 모두만 해도 미나에 못 캐게 할 수 있잖아.
그니까, 그래야겠다.
그지?
간다, 간다.
어, 상대 못했다.
그리고 잘 뺐다 잘 뺐다. 이거 안 닿나? 이거 닿잖아.
닿지? 미네랄 닿지?
그치 그치. 이게
그렇지.
와우!
안 닿는 게 말이야 돼. 그치 닿지 닿지.
까다롭지?
존나 존나 세다.
까다롭지? 영사야? 어떻게 할 거야?
어, 이거 뭐야, 이게?
벌써 살려줘.
이게 이렇게 돼? 이야,
야 이영호는 이영호다.
그러니까 판단이 다르긴 하다.
이런 각을 보네?
이제 온다.
3탱 때?
3테크다 이제 온다 영호야. 그렇지. 알고 있다 역시 영호야.
오. 나이스!
생각도 못했어 영사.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와, 이겼다! 와, 이겼어! 와!
와, 와, 이영호 잘한다?
와, 이겼어! 와, 진짜 이겼어!
와.
와!
와, 잘한다, 잘해.
와, 이걸?
수혜 가자, 수혜.
와.
한 방밖에 없었는데
수혜,
와, 이걸 이기네?
와.
수혜, 누가 좋지?
와.
아.
아, NaDa.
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 영호
내가 가서 이길게.
야!
손 좀 풀렸으니까 가서 이겨볼게.
여기 누구야?
잘했어.
영호니 미쳤다.
아직이구나.
JD 리쌍록.
오케이,
오?
갔다 올게, 갔다 올게.
리쌍록.
나 갔다 올게.
화이팅 화이팅.
맵.
화이팅! 대형 떴어야 되는데.
아 위치가 왜 이래.
위치 왜 이래?
왜 별로야?
몰라.
새로잖아. 뮤탈 딸딸 당하는 그거.
손이 안 돼, 손이 지금.
근데 그거 짤짤이는 명훈이랑 민철이가 제일 잘하던데.
내가? 나는 막 그렇게 터렛 깨고 터는 상황 거의 안 나오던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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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숨긴다. 또, 또.
아 진짜로 나 그런 상황이 잘 안 나와. 나 그냥 마린 따라다녀.
아까 이래디 맞은 것도 바로 잘 빼더만. 또, 또 숨긴다, 또.
너가 그렇게 숨기니까 영훈아 사저그들 넣는 거야.
아니
다 모른다고 하니까.
왜 그게 뭐가.
명훈이 이번에 또 보여줍니다.
난
버그.
<laughs> 버그가 없어.
언덕에서 가스 캐버리기 이런 거 보여줘요, 또.
응.
그런 거 없어요.
어? 11시도 옆에 지금 되겠는데, 그거?
안 되더라 이 맵은.
해봤어 이미?
아.
해봤어.
잘 지으면 저 지형 뚫고 캐는 거 아니야? 어떻게 잘 지으면?
다 해봤는데 안 되던데?
야, 옛날에 러시아어에서 저그 앞마당 뒤에 캐논 러시 하면은 본진 언덕에서 막 드론으로 때리고 그랬어. 알지?
그건 그랬지.
그래, 그런.
아니 근데 그게 지형을 뚫고 캔 건가?
<laughs>
그렇지.
그때 옛날에? 너가 한 게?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 나?
어.
나 그랬지?
2인용면서 하던 거 한 거 아니야?
어?
어 생코맨드야!
생더블!
와, 쌩을 하네?
10엽이 나왔어요. 와, 와, 쇼에게서 이걸 해?
그래. 아니, 영호가 저거, 나 저 성공률 되게 높더라니까.
와.
생더블 할까, barrack 더블 할까.
오버도 반대 방향이야.
그러니까 약간 이거 던질까 말까 존나 잘한다니까?
그러니까 심리전을 잘해.
던질까 말까 하던데. 근데 리지오는 맨날 생더블랑 구드로 오던데 인정?
그니까.
근데 영호가 좀 컨디션 안 좋은 날 생더블 많이 하긴 해.
난 못해. 어? 리밍이 어서오고, 하고,
안 좋은 날이 뭐 얼마나 된다고.
술 마신 다음 날 막 이럴 때 있잖아. 팔 아픈 날.
술 맨날 마시잖아, 영호?
<laughs> 그래서 자주 하나?
구성태 위고비 맞아가지고 안 먹는 거 아니야? 위고비 맞을 때 안 먹는 거 아니야?
아, 위고비면 술도 안 먹어?
이거 위고비 맞으면 술 먹을 때 좀 그 막 토할 것 같고 이럴걸?
술 먹으면 안 된다던데? 위고비는?
속 안 좋아지지 않나?
그런 게 있어? 아, 좀 짜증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응.
내가 알기로는 그거 위고비 뚫린다 그랬어, 애들.
뭐야?
더 많이 먹는다 그랬어, 술 먹으면.
아, 벼락 언제 지어, 이거? 드론로 쇼는 거 아니야, 이거? 벼락 늦어서?
모르지.
아이.
도시 못 오지.
아, 이거 괜히 팔링에 죽고 이러지 않겠지? 배럭 늦어가지고.
그러니까 나 그게 무서워.
아예 안 죽어.
무섭다. 팔링이야 이거.
영호 다 막아.
링쇼브야.
그래? 다 막아.
첫 서치 못하면은 위험해.
링쇼 아닌데?
근데 팔링이야.
원서치인데?
팔링 레어야.
그럼 안 위험하네?
그러면 막았어. 영호도 의식해서 투서치 간다.
팔링 아닌데?
팔링이라니까?
그러네? 근데 barrack 너무 느리긴 하다.
그니까
다 봤잖아. 이러면 앞에 SCV 3개 서 있으면 되잖아. 그럼 벽이잖아.
SCV 다 빼고 빨리빨리 좀 해봐 영호야.
그냥
5시 건 왜 가?
아니 그냥 벙커 하나 깔면 안 돼?
2차 터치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저거?
아 뭐해 12.
아니, 너무 불안하게,
아 리영호야. 의심하지 마.
왜 이렇게 불안하게 하지? 투마린도 안 뜨네.
리영호야 리영호.
아, 제발 리페어, 리페어!
와.
그렇지.
와. 도대체 리영호를 왜 의심하는 거야?
그렇지. 리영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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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영호.
와.
리영호를 왜 의심하는 거냐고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니까?
와.
야,
나 봐봐. 뭐 팔링이든 나발이든 그냥 안전하잖아. 지금 편안하잖아.
와.
와, 나는 쫄려서 벙커 박았을 것 같은데 이거 노방으로 막아버리네.
<laughs> 그러게.
솔직히 벙커 박아도 손해 아닌 느낌 아니야? 팔링이면?
재호야. 왜 그래?
다르네.
너 왜 그래? 너도 안 막을 거잖아. 너도 안 막을 거잖아.
난 무조건 박아. 나 무서워. 나 많이 주고 봤어.
근데 어차피 뭐 쌩 까이는 건 똑같잖아. 벙커를 박아도 SCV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근데 마린 안 도망가도 되잖아. 마린 죽을 수도 있잖아.
재호가 이제 애견남이긴 하네.
그러게.
사려야 돼.
재호 이제 뭐 시그도 배워서 이제 또
시그 싸주실?
<laughs>
내가 터줄 수 있어. 싸줘.
재호야 근데 미안한데 너 시그를 왜 봐?
잠깐만. 링 더 뽑았나?
어?
링이다. 벙커 박아. 영호야, 너 이럴 때 벙커 박잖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거 그저 동구 받기 전에 오잖아.
야, 이 메카닉 생각하고 쇼부 치네.
아 벌처 하나 있으니까? 벌처 하나 있어서?
그러니까 이거 어차피 메카 많이 하니까 영호가 반응만 하면 이기는데 이거 애쉬비.
아니 근데 냄새 맡았나봐. 투벌 찍고 가만히 있어.
개포요 개포.
와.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팔링 찍어서 뭔가 운영 안 할 거라 생각하는 그런 거 같은데.
이러면은 근데 이게 바이오닉보다 더 심하잖아. 야 근데 위험한 거 아니지?
그런 거 같긴 하다.
아니 바로 개빠르다.
와, 길막 뭐야 센스.
야, 음악도 하네. 와, 씨. 이러고 터렛 또 박아야 돼.
야, 근데 엠베가 없, 엠베 있구나.
터렛 빨리 박아야 돼, 영호야.
아, 리영호는 의심하는 거 아니라니까.
터렛 근데 아 이거 깨잖아. 터렛 다시 빨리 박아야 돼, 영호야. 진짜 제발. 이거 급해.
터렛은 그냥 지어볼까 하면 지어져 있어.
바빠. 아니야, 이거 바빠 진짜로. 빨리빨리 해야 돼, 터렛.
아, 그럼 너 저 팀 가.
아니야. Nice turret nice. 바로 박혔어.
어디 영호를 의심하나, 어디 영호를.
역시다. 역시 역시 이영호.
기계다, 기계. 벌써 이제 뛰면 어떻게 할 거야? 앞마당 sunken 박아야 되잖아. 무탈 빠지거나.
뮤탈로 잡겠지.
와, 나 이번 달 한 번도 못 먹었는데 오늘 드디어 먹는구나. 와, 이걸 지진 않을 거 아니야.
와.
와, 이번 달 한 번 빼고 다 먹어버렸는데 나는?
와, 그래, 명훈이가 기운이 좋다니깐?
거기다가, 와, 거기다가 그 우승 3패까지?
아, 내가 아까 그렇게 강조했잖아. 김명훈이 기운이 좋다고. 어?
아니 그냥 우리
내 얘기를 아무도 안 들었다니깐?
팀이 이겨주네.
근데 너가 3천 컸어, 위너스에 솔직히.
그건 인정.
그게 컸어. 어, 그게 컸어.
잘했지?
아니, 내가 1경기에서 김민철 잡은 게 컸어.
어? 아니, 그건 도재욱의 용병술임.
아니, 들어봐. 들어봐.
야, 뭐야?
내가 김민철을 끊음으로써 장윤철을 빨리 소환시켰잖아. 그래서 명훈이가 편하게 잡을 수 있었지.
아니, 재호야. 내가 너 1등 만들어준 거지.
명훈이 리트머스 같은 맵에서 했으면 졌다니깐?
<laughs>
리트머스 좋은 맵이야, 왜 그래? 그 맵이 뭐 어때서 뭐 리트머스 준다, 이거 무슨 말이야 또.
토스 3가스 먹고 하잖아.
아,
쓰리가스 먹기 전에 저글링 넘겨버리지.
<laughs>
아니 그거는 뭐 알아서 막아야지 어쩔 수가 없어.
와, 사업 벌써 됐어?
아, 이 와중에 그냥 오버를 먼저 탑니다. 어차피 안 털리니까.
나도 메카니카 못 이겼더니 진짜 잘 이긴다 이걸로.
그니까.
와, 영호 그 위너스 때 세팅하고 오기 잘했네.
이거 저그가 제일, 야, 이거 저그가 제일 빡치게 지는 그림 아니야. 맞지?
빡치지.
칼링 갔더니 SCV 뭐야 건물인데? 그 다음 링 한번 또 갔더니 뭐야 vulture 벙커.
히드라도 봤어.
무탈 갔더니 터렛 달까. 러커까지 봐버렸네?
히드라 보고 투벙커.
히드라인데?
와, 씨.
희발인데 희발?
히드라야?
어, 희발인데?
히발?
아, 이거 그냥 골리앗 와, 벙커 하나 더 박는 거 보소?
어. 이야, 미쳤다, 미쳤어.
잔인하다 잔인해. 잘한다 잘해.
저거 심리를 너무 잘 알아.
아, 손이 왜 이렇게 안 움직여, 씨.
와.
아, 나 이제 스타라고 할 때 그냥 이제 그렇게 하겠다. 영호라고 한다고 해야겠다. 영호가 아니라 스타야.
<laughs> 스타 그 자체.
어,
이렇게 어떻게 빌드 심리전을 하는 거지?
재호야, 이거 보고 너 괜히 감명받아서 뭐 생더블 이런 거 하지 마라.
신기하단 말이야.
너는 그냥 barrack 더블 해야 돼. 인정?
그 소리 때문에 내가 손해본 게 하루 이틀이 아니야.
아니 진짜 너 괜히 생더블 너가 하면 9드론 4드론 나온다 그 타이밍에.
그래.
근데 그거 알아?
어.
장윤철도 똑같아. 장윤철도 생넥 승률 존나 안 좋아. 와, 히드라 왔는데 시즈 모드 징,
와, 시리어도 돼 있어.
와.
콩.
시시모드 벙커까지.
좌절. 야, 이거는 막말로다가 뚜바비가 지금 잡아도 이기겠다. 어? 와. 아니, 지금 탱볼 찍기만 하면 이겨.
어, 개 잘하네.
이거 감 못 막아, 이거 1, 1업 때.
근데 진짜 개 잘하네.
너무 잘해.
말이 안 되네.
이거 어떻게 해줘. 역캠들도 뽑을 줄 알아.
야, 근데 잠깐만. 이거 본인 아니야? 본인이 그건 좀이라는데?
뭐가?
이거.
뚜밥님 본인이 그건 좀이라는데?
아, 그래?
그래?
본인이 그랬다고?
<laughs>
<laughs> 아, 이거
자신감을 가져, 뚜바바. 이길 수 있어. 어? 야, 이 오팩토리 생산도 못해, 이거?
아유, 그렇지.
생산하고 어택 당하면 끝나긴 해, 이거는.
와, 야, 근데 command까지 박는다.
인정.
와, 개잔인하다.
와, 진짜 잔인하다.
와.
아니 이거는 잔인한 게 아니에요. 휴의 책임감이란 거예요. 재호씨 받아들였어요. 이제 아시겠어요?
책임감이야?
어쩐지 재욱이는 아까 책임감이 없더라.
예?
그냥 다크 드랍 꽂아버리고 그냥 vulture에 그냥 죽어주고 그냥 creep도 안 받고.
이상한 소리세요. 내가 죄송한데 그게 아니고 책임감 받았으니까 제 18번 빌드 꺼낸 거죠. 그게 무슨 소리세요 또.
그거 다음에 뭐 할라 그랬어? 솔직히 얘기해봐. 아비터 할라 그랬어? 스텝 할라 그랬어?
다 템플 기어.
어, 그러면 인정.
그래?
<laughs>
그건 좋은 거야? 그냥 책임 없는 쾌락으로 다크 드랍 뽀록 노린 거 아니야?
어,
아, 너무 안 움직여.
아니 근데 이번엔 내가 진짜 영사한테 한 20판 다크답 안 했거든?
뒤가 있었나 보네?
근데 이번엔 통화 타이밍이었어.
아,
아 진짜 나 한 20판 안 했어 최근에.
어,
그래서 이번엔 타이밍 통화한 아닌데.
이러고 1, 2로 뽕 하나?
아, 알겠다.
리로뽕 하겠지. 여기서 뭐.
와, 나 영호가 이렇게 서플 가지런히 지는 거 처음 봤다.
이 맵은 그렇게 해야지.
<laughs> 진짜.
강제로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 맵은.
와,
이 맵은? 또 뭐 매퍼 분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아니 이 맵이 본진이 좁은 게 특색인데 뭐 어떡해. 자기
<laughs> 그런 거야?
컨셉인데 뭐.
어,
그 와중에 바로 찌르는 거 보소.
아니 이 맵은 이게 특색이잖아. 이렇게 본진 좁은 게.
그치, 그치.
뭐 뒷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여기다
여기는 뒷언덕이 있네, 뒷언덕이.
아,
1, 2뽕 하네 여기서 커피 돌리고.
좋다 좋다.
절대 못 막지 이거는.
저거 어쩔 수 없어서 드론 째고 있는데 이제 훅 나오지.
JD도 뭐 뭔데?
아, 근데 영호 하나 아쉽다. 진짜 나 딱 하나가 아쉽다. 앞마당 저거 터렛 안 낀 거 미네랄. 아,
아, 이거는 다시 뮤탈을 뽑기 때문에 안 깬 거죠.
딱 하나 아쉽네 영호야. 아, 테스트 해봤어. 안 해.
<laughs>
너 이번에 올라가겠다 16강 인정.
뮤탈도 봤어 스캔으로.
근데 명호는 아까 저저전 심리전 너무 티나더라.
어? 뭐가?
어? 이제 저저전 한다고 이제 12풀 가스 안 한다는 거 너 광고한 꼴이야. 어?
아, 무슨 소리야.
아니 근데 금에 CF 가서 원래 안 되지 않아?
안 할 거잖아 12풀 가스.
셋이는 해도 돼. 셋이는 스포 심시티 좋아서.
아, 세심안 돼? 아. 그 스폰지 프로 왜 그렇게 지은 거야? 맨 처음에?
스폰 인플?
어.
그 원스포로 딱 그래도 막을 수 있잖아 그렇게 하면.
오.
내가 데이터 준다. 김명훈 지금 저거 오픈하는 이유, 상대가 셋이 안 걸렸을 때 어? 명훈이 12풀 하겠냐고 12앞 노리기에 만드는 거야.
석현이 형 어차피 이거 다시 보기도 안 봐요.
아니, 미안한데 저거야 그건 맞아. 저 석현이 그냥 롤 한 판 때리고 잘걸?
석현이 형 그냥 거기 가서 하나 찍고 해.
근데 석현이 형이 오히려 안전하게 12풀 가스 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지.
와, 저거 이거 어떻게 이기냐? 개지옥이네.
이거 마지막 영묘 한번 노리네.
JD도 이거 진 거 알아? 진 거 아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어?
왜?
영뮤탈 판단은 좋은데?
예? 이미
근데 수가 너무 적잖아. 한 군데 반인데?
아니 우리가 3탱크 4고씩 찍잖아.
어.
판단은 좋다 이거지.
왜 3탱을 뽑아? 이러면 올골 뽑으면 되지.
아니 체제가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나 보면 되잖아. 근데 이미 예전대로 돌려서 나오는데?
역시 영호 스캔이 3개라서 다 본다.
<laughs>
아,
와, 이게 리용호가 나오네.
와,
안락하네, 안락해.
그러게 편안하네.
마지막에 내가 뽑았으면 엄한 사람 나왔을 것 같은데.
우리 셋 나왔으면 졌어.
내가 봤을 때 내가 나와서 그냥 히드라에 담기거나 명훈이 빌드 개먹히거나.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어? 벌써 1등 됐네?
나이스!
나이스!
nice.
아, 손이 안 움직여, 손이.
좋아요.